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오 번 부대, 사 번 부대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이 번 부대. 일 번, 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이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.
여기는 우리 땅이다.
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 부대.
여기는 우리 땅이다.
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.
哼，来吧。
일 번, 삼 번 부대, 이 번, 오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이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, 사 번, 육 번 부대, 삼 번, 이 번 부대.